그 죄송한데 발소리 체크 한 번씩 하세요.
냉.
그 아까 아까 일 번 동네 들어왔, 어 삼 번 동네 들어왔던 애들 왔을, 왔다. 필덕아, 니가 니가 깬 거야 창문?
유리, 유리 나 아니다.
저희, 저희, 저희. 여기 하나 있고, 하나.
이 건물에 싸우는 거 아닌가?
핑 찍은 데. 핑 찍은 데 사람 있었어.
왔어.
어? 아닌데?
글라이더도 멈췄고 앞 동네.
아니 우리 필덕 앞에 카페 조심. 야, 창, 창문 소리 거기서 나지 않았어?
제가, 제가 깬 거예요. 사람들.
아,
어, 창문은 어, 둠칫.
글라이더 계열받네. 어 뭐야 이거.
나이스.
<laughs> 옥상에 내렸던 애 죽였어? 바퀴 이런 거 보이면 싹 다 깨버려요. 야 낙하산!
어디로?
내 앞에. 와이 개핀데. 죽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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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. 건너는 크게 신경 안, 아 건너도 신경 써야겠다. 이제 슬슬 건, 이쪽 건너오겠는데 일 번 쪽으로? 우리 어떻게 일 번에서 전진해서 막을래요? 아니면은 그냥 있을래요?
사람 있고.
에? 둠치님.
글라이더 여기 멈춘다.
둠치님.
아니네, 다시 떠오르네.
아? 왜요?
<clears throat> 삼 번 애들 일 번으로 건너올 것 같은데 어떻게 전진해서 막을래요? 아니면 그냥 냅둘래?
네, 저 여기 애들 보는 중.
아니 멀리 볼 거야? 아닌 것 같은데 지금?
바퀴. 일 번 쪽 보자고요? 일 번 웨이?
아 저 아저씨 내 얘기 안 들었어.
어.
삼 번에서 일 번 건너올 것 같은데 곧.
아, 그거 보자고요? 잠깐만. 아니, 저 이거 저걸로밖에 못 봄. 근데.
그러니까 아예 안 볼 거면 그냥 우리, 우리 딱 이 자리 지키던지 아니면.
어, 지키는 게 나을 듯?
오케이 오케이. 발소리 잘 들으셔들.
옙.
나도 그렇게 자유로운 자리는 아니라서. 나 쏜다 이제 슬슬.
아, 글라이더 존나 신경 쓰이네.
글라이더 떨구긴 해야 되는데. 나, 일단 일단 일 번 쪽 집중하죠. 쟤네는 건너오면 우리한테 실질적으로 위협이 되니까.
맹.
여기, 여기, 웨이.
어, 터졌다, 이거. 이거 터졌다, 글라이더.
얘네 온다, 얘네 온다. 여기까지 왔다. 일 번까지 왔다. 글라이더 냅두고, 잠깐만.
여기, 여기 내리겠다.
어,
여기 내렸.
좀 먹음.
어, 삼 번 집에 있는데 글로 갔다.
어, 어, 있, 있는데 친구지 않을까, 그럼?
삼 번에, 삼 번에 길리 하나, 일 번에 길리 하나.
삼 번, 일 번. 오케이, 확인. 그리고 길 건너는 것도 있다.
걔 하나 뛰는 거 봤어? 근데 얘네도 in circle이야. 바로 오진 않아요. 친, 친구 맞나 보다.
어, 일 번 집에 뭐, 뭐 까졌는데?
친구 아닌데, 이 새끼들. 확킬? 친구 아니었어, 얘네. 저거 사, 칠 번, 어, 뭐야, 팀, 팀 킬 했다. 얘네 한 명 남았는데? 아, 두 명 남았다. 아, 한 명, 한 명 기절이다. 한 명 기절이고 한 명 남았어.
나가야 되는데, 걔네.
우리, 나, 우리 차 있잖아. 우리 지금 가자, 그러면. 차 돌려놓, 차 돌려놓자.
아, 발소리 둠치님이구나.
차 여기 있어.
얘, 얘네 오면 힘드니까. 나 먼저 가. 아, 차, 차를 앞쪽 라인으로 필더가 니 차 갖고 앞쪽 라인으로.
생각해 오시? 그냥 차 있어요?
네!
오케이. 감.
아, 여기서 버티는 게 맞나?
음, 여기 맞음. 제가 좀 전진할게요.
네, 여기 앞에 언덕이 낫지 않을까요?
어, 둠치님 대로 가자.
다 몰리면 안 될 것 같은데, 근데.
아, 근데 어쩔 수 없어요.
그러면,
저, 우리 카페, 카페 라인에서 버티는 것보다 이게 낫지 않아?
아, 그래? 그럼 제가 뒤쪽으로 살짝 가.
오케이. 저 연막 많잖아. 차소리?
음, 뭐, 님 쪽으로?
아니, 그냥 건너에. 한 이쯤에? 일, 일 번?
여기 많으면 되는데. 아, 뭐 안 찍히노.
일 번 조심.
일 번 조심.
어, 일 번 조심이고, 이제 카페 애들, 쟤네 차 없어. 쟤네 뛰어와야 돼. 저 서버리 안에 있는 애들. <clears throat> 내 쪽 차 소리?
음, 일 번 올라오겠다.
나 살릴게. 내 앞에 연막 존나 핀다. 내 앞에 연막 애들 있어.
굿.
나오, 나오던 거 하나 기절. 끝. 다 먹 끝났고.
아홉 명, 우리, 우리, 우리 빼고 세 명. 어, 삼 대 삼. 어, 어, 거의 안 먹어줘요.
내 앞에 있어. 무조건 있어, 여기. 일 번에.
음,
나 hiding. 하나 기절.
음, 확인.
얘 다 엎드려 있어.
아, 굿.
에이! 와, 우리 자리 먹고 지킨 거 진짜 오랜만 아니야? 나, 나 투척 진짜 많은데? <laughs> 나 투척 진짜 많아.
나 진짜 많이 들고 있다.
예.
던지는데?
좋았습니다.
다음은 무슨 맵?
오늘 켜낭인가요? 다음,
뭐가 남았죠?
다음.
다음.
자, 다음.